어제, 지금 오늘 분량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제 오늘, 그죠? 이거 지금 오늘 읽고 내일 읽으면 저희 한 권 끝나요.
아이, 이거 왜 이리 바쁜 거야? 책 읽을 시간이 없는 거야. 책 읽고 들어오려고. 아니, 아니, 사실 듣고만 있어도 좋아.
도망가지 말고 그냥 있으세요.
근데, 아니, 내가 이거 시스템에 불성실해가지고. 미안해. 아니, 인자 궁뎅이 붙인다는 게.
괜찮아요. 궁뎅이 붙여도. 이제 붙였어도.
그러니까 이제 다 못 읽으시면 이렇게 보면 또 포인트 한두 개 있잖아요. 그거 그냥
맞아, 맞아. 테마라도 보면 돼.
저는 이제 어제 거랑 이렇게 쭉 보니까 정말 연결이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시작한 지가 첫 스타트가 우리 시작 페이지 한번 보고, 그러니까 생각보다 저희가 좀 빨리 달려온 것 같아요. 분량이. 그러니까 바삐 하다 보면 정말 놓칠 때가 많아요. 근데 맘 먹고 하지 않으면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필독 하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줌 끝나면 바로 합니다. 우리 국장님도 속에 있어서 웃으십니다요. 그죠? <laughs> 다 똑같아요. 상황이 다 똑같으니까 또 그만큼 바삐 움직였다는 증거니까. 그래서 2시까지 읽고 저는 2번 읽고 잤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딸려가지고 우리 곽정환 사장님이 젊어갖고 한 번 하면 슉 알아들을 수 있을지 모르는데 안 돼. 반복 안 하면. 반복해도 뭐가 뭔지 모르겠어. 누구부터 하실까요? 자, 우리 저분은 또 어디서 오셨을까나? 머리에다 뭘 쓰고 오셨는데.
알래스카.
<laughs> 자, VD 누가 먼저 하시겠습니까?
알래스카 펭귄하고 놀고 왔어.
오늘은 나이 순으로 하겠습니다. 가장 어린 나이가 누구십니까? 아니, 집이는 아닌 줄 알잖아. 국장님하고 곽정환 사장님 누가 더 어리십니까요?
나탈리아, 까탈리아. 오늘 책을 1일자하고 2일자하고 읽었어요. 급하게. 급하게 읽고 파트너들 미팅하고 와서 아까 매곡동에서 두 번째 먼저 읽고 다시 돌아와서 1일차는 여기 와서 읽었거든요. 현장에서 일하면서 이거 읽으니까 더 빨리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이해도가 더 빨랐어요, 오늘은. 진짜 이렇게 오늘 집에 가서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몸을 훅 이완을 시키고 어떤 빛의 긍정의 희망의 어떤 그 빛이 몸속으로 머리서부터 이렇게 나를 감싸면서 내 몸 안에서 머리, 목, 가슴, 배, 아래쪽으로 다리까지 그리고 발가락까지 이 빛의 무리들이 쑥 빠져나가는 그것을 느껴보라고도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그러면서 나는 편안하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행복하다. 이 느낌을 이 온몸으로 기억을 하라고 돼 있어요. 느끼라고, 오감으로. 그래서 그거 이렇게 실행하면서 진짜로 내가 꿈꾸는 사람들의 관계성에 있어서도 그분의 뒤에 정말 괜찮으신 분들이 정말 한 3단계에서 나올 거야.
나와. 나는 귀인을 만나. 그 귀인이 나를 알아보고 같이 사업하자고. 이런 분이 나올 것 같은 그 느낌을 계속해서 VD 하면서 그 사람이 언젠가 지금 꼭 단기간에 꼭 만날 거다라는 그 즐거운 상상을 하면서 오늘 집에 가고 해볼게요. 이상입니다.
뭔가 저 여인이 일을 저지르게 생겼어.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몽상 백조. 이 사람이 얼마나 생생하게 꿈꿨으면, 얼마나 생생하게 혼자 막 이게 상상의 나락에서 빠져나오면 안 돼. 그러니까
어메, 노트북 좋네.
내가 진정으로 나는 진짜 박정수 임페리얼처럼 될 거고, 정말 그분이 말하는 내용, 그분이 상상하는 행동, 아니 행동, 그분이 행동하는 것을 내가 상상하고 내가 그대로 하고 있고, 오늘 또 계속 그 승급식을 내가 보면서 지금 내일 모레 중국 리더분들을 만나 이제 여기 회사에서 마케팅 플랜, 돈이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할 시간을 가질 건데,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 승급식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계속 보면서 이제 내가 지금 PPT 자료를 만들고 있는데, 동영상 안에서도 보면 정말 그 생생하게 꿈꾸는 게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거야. 이 세계 또 핵심이 내가 진짜로 그렇게 됐어. 내가 그렇게 된, 회장님도 그러거든요. 내가 진짜로 된 사람처럼 행동해라. 내가 그 사람이 된 것처럼 말하고 행동해야 된다라는 것을 정말 계속 지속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 차를 보면서, 하, 저 차. 오늘 여기 승급식에 보니까 그 회장님이 또 그 내용이 나와. 야, 저 차 너 여기 있었구나. 응, 보는 것만 해도 너무 좋다. 그러니까 진짜 생생하게 그리는 부분들이 하는데, 오늘 제가 그 중국 리더분들을 만나면서 처음에는 진짜 거의 반응도 없었던 사람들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없던 사람인데, 오늘 어찌어찌해서 커피숍에서 통해서 갑자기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저한테 딱 그러시더라고. 아, 우리 유사장님은 지금 얼마씩 버세요? 그래서 내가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내가 내년에 무조건 2천만 원 벌어야 돼. 아, 그러기 위해서 나는 중국어랑 같이 해야 돼. 얼마든지 할 수 있어. 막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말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 말에 1초도 안 기다리고 제가 그 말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는 그렇게 될 거고 당신들도 반드시 나랑 같이 하게 하면 그렇게 될 거다. 그리고 곽정아 팀장님 무조건 1,000만 원 벌어야 돼. 나 그렇게 만들 거고. 그리고 곽정아 팀장님도 이분도 다른 데 같았으면 미징미징 할 건데, 맞아. 아니, 내가 한 500만 벌어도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1,000만 원 벌어. <laughs> 내가 막 그래갖고 막 이야기를 해갖고 하는 동안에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이 보여져서 그래서 어쩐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뭐 이번 주 목요일 날 와서 한번 들어보기로 했어요. 네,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내가 진짜로 번다는 확신, 내가 그렇게 된다라는 걸 지속적으로 생생하게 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거기에 끌려오는 것 같아요. 진짜니까. 그게 너무나도 중요한 것 같죠. 실질적으로. 이 책을 보면 볼수록 진짜 이 책 보면 진짜 행복하지 않아요? 나 진짜 이 책 보면 너무 행복한 것 같아.
다른 거 안 하고 요 책만 봤으면 쓰겠어. <laughs>
<laughs> 아니 진짜 그리고 막 대수롭지 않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툭툭 그냥 내뱉은 거. 그러니까 이미 된 사람처럼 그냥 내뱉는 거. 이런 것도 맨날 하는 사람이 그게 대수롭지 않게 하는 거지. 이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노가다 하는 사람들은 욕하는 게 일상이야, 일상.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평상시에 욕하는 게 아무렇지도 않아. 근데 평상시 욕이란 걸 모르고 살았던 사람들은 막 당황스러운 거지. 막 그런 것들이 막, 저 뭐지? 저 사람들은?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평상시 아무렇지도 않게끔 내가 확신에 찬 눈빛과 확신에 찬 행동과 확신에 찬 제스처 이런 걸 통해서 만불의 기가 그대로 나한테 빨려드는 거고, 그게 밖으로 다른 사람들한테 그대로 표출이 되는 것 같아요. 그 표출이 되었을 때 그분들이 이것을 받아들이는 힘들이 훨씬 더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끔 되지는 게, 정말 이 책의 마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복선 본부장님께서 어제 교회에서 진짜 그랬어요. 본인의 사업의 모토가 이 책이라고. 근데 오늘 쭉 읽으면서 또 그걸 찾았잖아. 182쪽. 주복선 본부장님 하고 있는 거 딱 그 내용이거든요, 이게.
네.
182쪽에 나와 있는 내용이. 나 이거 보고도 깜짝 놀랐어요. 나는 적극적인 사람이 된다. 나는 최고의 경영자가 된다. 그때 주복선 본부장님 계속 쓰라는 거 있죠? 20회, 30회 막 쓰는 거, 이거 막 하는 거. 이거 지금 딱 그 내용 그대로 있는 거예요, 진짜. 이걸 시작하는 리더들이 확실하게 이게 되어 있지 않으면 안 된대요. 그래서 원 리더들이 이걸 확실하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이게 그걸 처음에 지속적으로 훈련하고 발전시키는 게 엄청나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너무 너무 행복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국장님 거기에서 82에서 이제 지금 필독을 덜 하셔서 그래. 조금 더 넘어오시면 194페이지 보면 그 스콧 애담스가 매일 15번씩 반복적으로 썼어요.
네. 네.
매일 꾸준히. 제가 이걸 보면서 아, 주복순 본부장님이 이거 보고 저희한테 우리한테 이걸 해주셔.
아.
194페이지 보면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음.
190페이지?
저희가 30번씩 쓰면 팔 빠져서 힘듭니다. 15번씩 쓰세요. 근데 정말 <laughs> 15번 쓰다 보면 5번까지는 괜찮아요.
<laughs>
10번까지는 쓰는데 정말 사실은 그때 저희가 문장을 쓰다 보니까 둘, 넷, 여섯, 여덟, 거의 10줄을 썼어요. 10줄을 쓰다 보니까 거기가 우리 모든 게 어쩌면 성공의 8단계가 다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15번 쓰다 보면 처음에는 손이 지날라 그러더라고요. 막 지겹더라고요. 근데 이제 쓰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하루 이틀 하다 보니까 근데 습관이 될 때까지는 조금 유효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네.
우리가 이 책을 알고 썼으면 그게 훨씬 쉬웠을 수도 있어요. 근데 뒷배경을 앞에 있는 내용을 모르고 뒤에 것만 하니까 어쩌면 이게 이해가 안 되고.
아니, 제가 보니까 제가 예전에 비전 캠프를 할 때 저희도 그때 15번씩 썼거든요.
네.
근데 그때는 어떻게 썼냐면 완성된 문장만 썼어요.
음,
나는 임페리얼이 언제까지 될 것이다 이랬는데 그 문장만 썼는데 주봉수 본부장님이 저희한테 이렇게 예시해 주신 거는 그 뭐지?
음,
하루 일과가 이게 다 들어있잖아요. 내 계획부터 시작해서 소비자를 얼마나 만날 것인지 몇 통 전화할 건지 구체적으로 성공의 8단계가 함축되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조금 이렇게 좀 많고 그러니까 이거가 실천이 되면 정말 하루하루 완주가 됐었는데 저희가 그러니까 그때 쓸 때 쓰다 보니까 쓰면 쓸수록 이게 내 거가 되면서 정말 제가 그날 10만 PV 못 채워가지고 퇴근 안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음,
근데 마지막 어떤 분이 오셔갖고 사장님 나 이거 그때 한 3천, 4천밖에 안, 2천 얼마가 3천도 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 포인트 채웠잖아요. 그 사료 고약하는 사장님 오셔가지고. 그래서 정말 그 10만 PV를 한 적이 있는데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어,
사실은 그때.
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됐는데 그게 며칠 하고 지속적이지 <laughs> 못했어요. 그랬으면 벌써 오토가 됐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꾸준히 지속적으로 그게 정말 저희한테 숙제인 것 같고 이거 저희가 이렇게 해 나가는 자체도 사실 저희가 대견한 것 같아요.
음,
이제 알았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길잡이가 됐으니까 이제 지금은 그러니까 예전에 이걸 읽다 보니까 주복수 본부장님이 예시했던 거가 이제 새로 생각나면서 접목이 되면서 좀 더 이해가 더 빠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한 분이 이렇게 터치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터치를 받다 보니까 저희가 이거 꿈다방을 지금 책을 필독을 하면서 함축돼서 지금 이렇게 복합적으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정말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하나가 너무 지침서가 된 것 같은가. 실은 저희가 모르는 게 아니었어요. 모든 거 다 알고 있는데 수십 번 들었는데 그거가 실천이 안 된 거지. 근데 이제 그게 이 책에 어쩌면 성공의 8단계를 요거 하나로 끌어낼 수 있는 책이거든요. 자, 다음은 우리 그 젊은